오늘은 단재강세 4477년 배달 4353년 양력 6월 25일 음력 5월 초닷새, 이 시간은 6월 셋째 주 목요일 새벽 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항상 한배금을 지극히 모셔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항상 한배금을 지극히 모셔야 하는 것은 한배금은 하느님이시기 때문이며, 우리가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심으로써 우리의 참다운 가치를 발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삼일신고 진리운을 보면 인물 동수 삼진이라 사람과 만물이 똑같이 세 가지 참됨을 받았으니 이는 성품과 목숨과 정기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성명정 삼진을 받아서 성품으로부터 하느님의 덕을 받들어 베풀게 되고, 목숨으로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어 베풀게 되고, 정기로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 베풀므로써 우리의 삶에 참다운 가치를 발휘하게 된다 하셨습니다. 성품과 목숨과 정기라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쓰는 기계를 통해서 그 성품과 목숨과 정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에어컨은 에어컨에 성품과 목숨과 정기가 있고, 선풍기는 선풍기에 성품과 목숨과 정기가 있습니다. 에어컨은 에어컨의 성품을 가지고 있지요. 선풍기는 선풍기의 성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어컨은 에어컨으로서 홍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풍기는 선풍기로서 홍익을 하게 되죠. 그리고 에어컨은 에어컨의 사명이 있습니다. 에어컨이기 때문에 에어컨의 역할을 제대로 행해 나가는 것이 에어컨의 사명을 다하는 것이겠지요. 선풍기는 선풍기의 사명이 있죠. 선풍기가 선풍기로서 그 일을 행하여 나가게 되는 것이 선풍기의 사명이죠. 분명히 에어컨과 선풍기는 다릅니다. 그것은 성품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런데 에어컨은 에어컨으로서 해야 될 일이 있고 선풍기는 선풍기로서 해야 될 일이 있죠. 그래서 성품에 따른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에어컨으로서 얼마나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행해 나가느냐, 잘 하지 못하느냐는 그 에어컨의 전기죠. 에어컨의 전기가 강하면 에어컨의 성능이 아주 뛰어나게 되고, 똑같은 에어컨이라도 오래 쓰고 고장이 나면 에어컨의 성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전기가 약해지면 에어컨의 성능을 잘 발휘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선풍기도 마찬가지죠. 선풍기도 선풍기로서의 이 전기가 약해지면 선풍기의 성능이 점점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똑같은 에어컨이라도 에어컨의 성능이 좋으냐 나쁘냐, 또 똑같은 선풍기라도 선풍기의 성능이 좋으냐 나쁘냐는 같은 에어컨, 같은 선풍기가 전기가 얼마나 강하냐 약하냐에 따라 달라지죠. 그래서 목숨은 그 성품에 따라서 해야 될 일이 바로 목숨이죠. 성품은 어떻습니까? 성품은 타고나는 것이죠. 에어컨으로 태어났느냐 선풍기로 태어났냐에 따라 다르죠. 목숨은 내가 태어난 그 뜻을 가지고 얼마나 지켜나가느냐, 얼마나 그 뜻을 받들어 나가느냐, 그것이 목숨이죠. 전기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정성 들여서 이루어내느냐, 얼마나 그만한 성능을 발휘하느냐, 그것이 우리의 전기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성품과 목숨과 전기를 통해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 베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성품으로 홍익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성품으로 홍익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성품에 의지해서 마음이 생겨나고, 또 목숨에 의지해서 기운이 생겨나고, 전기에 의지해서 몸이 생겨납니다.
우리의 성품은 예를 들면 에어컨은 에어컨의 성품을 갖추고 있는데 그 에어컨이 얼마나 그 에어컨의 역할을 잘 하느냐, 그것이 에어컨이라는 성품에 의지해서 그 마음이 생겨나서 그 마음이 착하냐 악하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그 마음이 착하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성품을 따라서 제대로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죠. 그래서 에어컨이 충분히 그 자신의 역할을 해서 시원한 바람을 베풀어 주는 것입니다. 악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에어컨이 자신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죠. 자신의 사명을 받들지 않고 자신의 해야 될 일을 제대로 행하여 나가지 않을 때, 그래서 홍익하지 않을 때, 에어컨이 홍익하는 일을 하지 않을 때 에어컨은 그 마음이 악한 것이죠. 그리고 에어컨이 자신의 사명, 자신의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지 못해서 자신의 일을 하지 않을 때 그것은 에어컨의 기운이 흐린 것이죠. 그리고 에어컨이 정상적으로 작동되지 않을 때 에어컨의 전기가 약해서 그 몸을 박하게 쓰는 것이죠. 자, 그렇게 우리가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목숨과 우리의 정기가 각자마다 성품이 다르지만 또 그 성품에 따른 사명이 다 있지요. 그 사명을 얼마나 잘 받들어 이루어 나가느냐는 우리가 하느님께서 주신 정기를 받들어서 얼마나 정성 들여 나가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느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성품을 얼마나 잘 받들어서 홍익하느냐, 그것으로 얼마나 나의 가치를 발휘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성품에 의지해서 마음을 쓰는데 그 마음을 착하게 쓰게 되면 나의 복됨이 되죠. 자, 내가 마음을 착하게 써서 나의 복됨이 된다고 하는 것은 내가 에어컨인데 에어컨이 자신의 성능을 충분히 발휘해서 사람들이 그 에어컨의 시원한 바람을 받게 되면 그 에어컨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게 되겠지요. 그리고 귀함을 받들게 되겠지요.
에어컨이 만일 시원한 바람을 잘 내보내지 못합니다. 에어컨이 작동이 되긴 하는데 시원한 바람을 잘 내보내지 못한다는 것은 그만큼 전기가 약하다는 것이죠. 그 행함이 박하다는 것입니다. 행함이 박하게 되면 그 에어컨을 쓰는데 사람들이 그 에어컨을 귀하게 여기게 되지 않겠죠. 그래서 똑같은 에어컨이라도 성능 좋은 에어컨을 갖다 놓으면 그 에어컨은 귀한 대접을 받겠지만 성능이 떨어지면 그렇게 귀한 대접을 못 받겠죠. 우리가 우리의 사명을 얼마나 잘 받들어 나가느냐, 얼마나 내가 지켜야 될 도리를 제대로 지켜나가느냐에 따라서 복됨과 장수함과 귀함이 달라지는 것이 바로 그러한 것 때문이죠. 내 인생이 얼마나 복된 인생이 되느냐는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성품, 내 사명을 얼마나 잘 지켜나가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복됨이 좌우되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장수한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을 지켜나가느냐, 내 사명을 버리고 망령된 짓을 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장수함과 일찍 죽음이 갈리지요. 내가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제대로 지켜나가게 되면 장수하는 것이고, 하느님의 뜻을 받들지 않고 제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면 그것은 일찍 죽는 것이 되지요. 그래서 살고 죽는 것이 몸 껍데기에 있지 않다. 생사부재구각 신의 유증 신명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나의 성품을 받들어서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얼마나 정성을 들이느냐, 얼마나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정성을 들여서 나의 사명을 제대로 발휘하기 위해서, 지켜내기 위해서 나의 이 힘을, 정기를 얼마나 잘 발휘하느냐, 그것은 우리의 정성에 달려 있는 것이죠. 에어컨이 됐든 선풍기가 됐든 자신의 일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정성 들이지 않으면 그 성품을 충분히 발휘할 수가 없지요. 자신의 가치를 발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도리를 지켜야 되고 그 가치를 발휘해야 되죠. 그러면 그만큼 귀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원도하고 정성 들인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우리의 성품으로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우리의 목숨으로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고 우리의 정기로 하느님의 힘을 받드는 것입니다. 우리의 성품으로 하느님의 덕을 받든다고 하는 것은 내가 선풍기로 존재하든 내가 에어컨으로 존재하든 내가 그만큼 홍익하는 존재로 하느님께서 창조해 주셨기 때문에 그만한 성능을 발휘하는 것이죠. 그만큼 홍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마음을 악하게 가져서는 홍익할 수가 없죠. 내 성품을 충분히 발휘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을 착하게 가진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께서 나를 존재하게 하신 그 뜻을 받들어서 그만큼 내가 가치 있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의 뜻을 그만큼 받들어 순종하는 것이죠. 그러려면 하느님을 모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한배금께 나의 가치를 발휘할 수 있게 해주시라고 정성 들이고 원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항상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여 도리를 지키고자 하죠. 왜 하느님의 지혜를 구하여 도리를 지키고자 합니까? 내가 내 가치를 발휘하는 길이기 때문이죠. 내가 내 도리를 지키는 것이 가치를 발휘하는 것입니다. 내가 부모님의 자녀이면 효도를 다하면 내가 그만한 가치를 발휘하는 것이죠. 내가 누군가의 남편이나 아내면 내가 그렇게 남편이나 아내로서의 내 가치를 발휘하는 것, 그만큼 내가 귀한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나의 존재 가치를 발휘하는 것, 내가 나의 존재의 가치를 발휘했을 때, 내가 홍익할 때 나는 살아있는 것입니다. 살아있다고 하는 것, 장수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나의 사명을 받들어 제대로 지켜서 도리에 어기지 않을 때 우리는 장수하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내가 존재하게 하신 하느님의 뜻을 버리게 되면 우리는 살아있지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죠. 몸뚱아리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내가 그만한 가치를 발휘하지 않기 때문에 살아있어도 의미가 없게 되죠. 그래서 살아있고 살아있지 않다, 장수하고 일찍 죽는다는 것이 우리 몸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가 얼마나 나의 존재의 가치를 발휘하느냐에 따라 달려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내가 그만한 존재의 가치를 발휘하게 해주시라고, 내가 홍익하게 해주시라고 원도하고 정성 들여야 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하느님의 지혜를 구해야 되죠. 하느님의 지혜를 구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가 도리를 지킬 때 하느님의 지혜를 구할 수가 있죠. 그러니 항상 도리를 지키고자 해야 됩니다. 도리를 지키려고 해야 하느님의 지혜를 얻을 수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도리를 지키지 않고 내 욕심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하느님의 지혜는 구할 수가 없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리석게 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과 어리석게 살아가는 차이가 무엇인가? 바로 지혜롭게 살아가는 자는 도리를 지키고자 하는 것이고, 어리석게 살아가는 자는 도리를 지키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도리를 지킨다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느님께서 주신 뜻, 그 사명을 받들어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명을 받들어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정성 들이는 것입니다. 정성 들여서 내가 그만한 성능을 발휘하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내가 부모님의 자녀가 되어 효자가 되면 효자로서의 성능을 잘 발휘하는 것이죠. 그러면 좋은 아들이 되고 좋은 딸이 될 수 있죠. 내가 부모가 되었으면 마찬가지죠. 부모로서 내가 얼마나 좋은 부모가 되느냐, 내가 얼마나 좋은 성능을 발휘하느냐. 부모라는 성품이 있고 그 성품에 따른 도리를 지켰을 때 부모의 사명을 다하게 되는 것이고, 부모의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 지극한 정성을 들이고 노력하고 정성 들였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힘을 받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기를 갖추어 부모의 역할을 제대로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부모로서 복되고 부모로서 장수하고 부모로서 귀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가 되었던, 자녀가 되었던, 스승이 되었던, 제자가 되었던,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맡게 되는 일이 무엇이든 내가 홍익했을 때 나는 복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을 착하게 가져야 되죠. 마음을 착하게 가져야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착하게 가져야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뜻을 온전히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성명정 삼진을 받든다는 것, 성명정 삼진을 통해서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서 베풀게 된다는 것은 바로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착하게 가지고 기운을 맑게 가지고 몸을 후하게 써서 하느님께서 주신 뜻을 온전히 받들어 이루고자 하는 정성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지극한 정성을 들여서 착함을 지키고, 그리고 기운을 맑게 하여 도리를 지키고 정성을 다하여 그 행함을 후하게 베풀어 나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욕심 물결을 가라앉혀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내 성품을 가지고 홍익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려면 한배금께서 삼일신고를 통해서 가르쳐 주신 세 법을 힘써 행해야 됩니다. 느낌을 그치는 것, 숨쉼을 고루하는 것, 부딪힘을 금하는 것. 왜 느낌을 그치는가? 내 욕심을 일으켜서 하느님의 뜻을 어기지 않기 위해서. 왜 숨쉼을 고루하는가? 하느님의 뜻을 바르게 깨닫고 지키기 위해서. 왜 부딪힘을 금하는가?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지극한 정성으로 이루어내기 위해서. 그래서 느낌을 그치고 숨쉼을 고루하고 부딪힘을 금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행해 나갈 때 항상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야 하기 때문에 늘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셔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이번 주 말씀처럼 항상 지극히 모시게 되면 우리는 우리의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온전히 받들어 홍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한배금을 모심으로써 우리의 성명정이 온전해지고 우리의 성명정이 온전해짐으로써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들어 우리는 그만큼 홍익하는 존재, 나의 존재의 가치를 발휘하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홍익하며 가정에 있게 되면 가정을 그만큼 복되게 하는 존재가 되고, 내가 직장에 있으면 직장을 그만큼 복되게 하는 존재가 되고, 내가 사회의 어느 자리에 어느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내가 그렇게 성명정 삼진을 온전히 하는 존재, 인전지하는 존재가 되면 그만큼 내가 존재함으로써 그 사회가 복된 사회가 되고 그 세계가 복된 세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느님의 뜻이죠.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성명정 삼진을 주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만큼 복된 존재가 되라는 것이죠.
복된 존재라고 하는 것은 내가 상대에게 베풀 때도 복된 존재이지만 내가 그렇게 상대에게 베풀었을 때 내가 그만한 대접을 받는 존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음을 착하게 가지면 복이 오고 기운을 맑게 하여 도리를 지키면 장수하게 되고 내가 몸을 후하게 써서 지극한 정성을 들여 나가게 되면 내가 그만큼 귀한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반대가 되면 그만큼 우리의 삶이 복이 아니라 재앙이 오게 될 것이고 장수하지 못하고 일찍 죽게 될 것이고 그만큼 우리는 천한 존재가 되겠죠. 언제 그렇게 됩니까? 마음을 악하게 썼을 때, 기운을 탁하게 가졌을 때. 기운을 탁하게 가진다는 것은 도리를 지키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몸을 박하게 썼을 때 그만큼 정성 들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세법을 힘써 행해서 그 마음의 약함과 기운의 탁함과 몸의 박함을 경계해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마음은 착하게, 기운은 맑게, 몸은 후하게 행하기 위해서 느낌을 그치고 숨쉼을 고루하고 부딪힘을 금해서 욕심 물결을 가라앉히고 하느님의 뜻을 받들려고 노력하고 정성 들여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심으로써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참다운 가치를 발휘하고 우리의 존재 의미를 다하여서 우리가 그 누구를 상대한다 할지라도 언제 어느 곳에서든 그만큼 복된 존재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고 그 하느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여 나갈 때 우리는 하느님의 명령을 움직여 나가는 운명의 궤도를 바로잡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운명개척입니다. 우리가 운명을 개척한다고 하는 것은 나의 사명을 온전히 받들어 나갈 때 운명을 개척하는 것이지, 하느님의 주신 뜻은 버리고 내 욕심을 채워나가는 것이 운명을 개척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번 주 말씀, 항상 한배금을 지극히 모셔라, 이 말씀을 받들어서 항상 한배금을 지극히 모심으로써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성품을 받들어서 홍익하는 존재가 되어 도리를 지킴으로써 장수하게 되고 지극한 정성을 들임으로써 그만큼 귀한 존재가 되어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는 성명정 삼진을 온전히 하는 인전지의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